안녕하십니까. 도율리 아버지입니다. 오늘은 향은 완벽한 청국장이지만 입에 한 숟갈 끊어주면 냄내는싹 잡아 삐고 맛은 팍팍팍 올려주는 청국장 맛집의 재료기법 세 가지와 청국장을 더 깊고 진하게 만들어주는 한 가지 조리법을 돈안 드는 구독과 좋아요만 살포시 접수하면서 한번 알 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이또 이거 어찌나 구수하고 맛있는지 10살 저희 집 올라도 바블비비가 두 그릇을 해치아 뺄 정도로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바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마트에 파는 청국장 200g짜리 한 팩을 준비합니다. 적당히 쌔그라본 김치를 큰 잎으로 두 장, 또는 무게로 200g, 또는 김치를 잘게 잘라가 밥 공기에 꾹꾹 눌러가 3분의 2 공기 정도를 준비합니다. 저는 퍼먹기 좋도로 잘게 잘게 쫑쫑쫑쫑 잘라줬습니다. 오늘 군내를 살포시 손가줄첫 번째 재료, 무를 청국장과 동일한 무게로 200g을 1cm 정도 두께로 썰어가 준비합니다. 무의 시원한 맛이 청국장의 군내의 답답함에 시원한 색깔을 입히 즐깁니다. 그리고 양파 중간 거반개약 100에서 120g을 퍼먹기 좋은 크기로 가로 세로 1에서 2cm 정도 크기로 썰어준 다음, 호박 100에서 120g도 1cm 정도 두께로 썬 그런 다음, 가로 세로는 기회 맞게 썬어줍니다 두부는 반모, 반모만 준비해가 여러분이 가장 맛있게 먹었던 두부의 크기를 떠올리면서 썽그러줍니다. 돼지고기를 앞다리살 또는 삼겹살로 150g을 준비해가 먹기 좋은 크기로 썽그러줍니다. 가능하시면 두께가 1에서 2mm 정도로 얇으리한 놈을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커다란 볼에다가 메리메리 쫑쫑쫑 썽그러놓은 김치를 들이붓은 다음 오늘의 비법 두 번째 재료, 된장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된장의 구수함이 청국장의 군내하고 습기가 군내가 한층 다운그레이드가 될겁니다 이제 었다가세 번째 재료 고추장 1분의 2스푼을 넣어줍니다. 고추장은 색감을 더해줄 뿐만 아니라 칼칼한 매운맛이 청국장의 군내를 찍소리 못하게 만그릴겁니다 이제 고춧가루 한스푼을 흐치가 뿌려준 다음 청국장을 들이붓고 양념과 재료들이 골고루 잘 섞이므로 치대줍니다. 열심히 치대주셔야 나중에 또 다른 비법 알려드릴 때 더욱 맛깔나질 겁니다. 이제 한번 찢고 볶아보겠습니다. 프라이팬을 중불로 달다가 고기를 먼저 볶아줍니다. 강프라이미데이 중불입니다 중불 중불로 고기를 90%정도 익힌 다음 치대 놓은 양념장을 전부 들이부어준 다음 양파를 다들이부아줍니다 그리고 불을 약불 약불로 낮춰가 잘 뜯어가면서 3-4분 정도를 볶아줍니다. 여기서 청국장을 더욱더 깊고 맛깔난 색으로 빠져들게 해줄 비법 양념이 후라이팬에 살짝살짝 눌러붙게 맹그러주면서 볶아주는 겁니다. 타는게 아니고 수분이 쫙 날라간 이런 상태입니다. 이렇게 타지 않고 수분이 날라가면서 눌러붙어주는 양념이 많을도록 청국장은 더욱더 맛깔나집니다. 저는 대략 3-4분 정도를 약불에 타지 않게 볶아줬으니 참고하십시오. 안 태울 자신이 없는 분들은 물 50cc정도를 부어가 자글자글 끓이면서 볶아주시면 됩니다. 이제물 600cc를 부어준 다음 불을 강불 강불을 올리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썰어둔 무를 넣고 3분 딱 3분을 끓여줍니다. 3분을 강불에 바글바글 끓였으면 이제 마지막 재료 두부와 호박을 들이붓고 또 3분간 끓여줍니다. 3분, 3분, 총 6분간을 끼리 주셨으면 이젠 맛을 보시고 절대 그럴 리는 없지만 싱거우시면 다른 양념 하지 마시고 그냥 더 졸여줍니다. 이건 다른 양념 따위는 필요가 없는 양념 비율입니다. 그냥 잘 졸여주시기만 하면 맛집 턱 밑까지 턱 하고 치고 올라온 이게 내가 만든 게 맞나? 하면서 자신을 의심하게 되는 청국장을 맛보시게 될 겁니다. 향은 청국장 향을 제대로 살려주고, 입에 들어갔을 때는 분내를 파팍 눌러주는 정말 깨끗한 청국장 끼리기, 청국장 샥샥 비벼먹을 흰쌀밥 준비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달리고 봅시다.